안녕하세요, 달퐁입니다. 오늘은 핑크핑크한 딸기 키링을 함께 떠볼 텐데요. 들어간 실과 색상은 자막 참고해 주시고요. 적은 양의 실로도 완성 가능하니 짜투리 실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바늘은 5호 바늘을 사용했고요. 여기 보시면 키링 체인이 있는데요. 뜨개 실로도 줄을 만들 수 있지만 이번에는 keychain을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디자인 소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링 체인을 연결할 오링은 다이소에서 산 부자재를 사용했습니다. 딸기에 들어간 keychain은 컬러 군번줄 볼 체인 10에서 12cm 정도 사용했고요. 썸네일에 보시면 여기 작은 이파리가 있는데요. 이 작은 이파리는 다음번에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딸기 키링에만 집중해서 함께 만들어 볼까요? 매직링 만들겠습니다. 셋째, 넷째 손가락 사이로 실을 넣어주시고요. 둘째 손가락 위로 실을 가져오세요. 둘째 손가락 한 바퀴 감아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꼭 잡아주세요. 바늘을 밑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첫 번째 고리를 통과시켜주세요. 뒤에 실을 가지고 와서 걸어서 나와준 다음에 한 바퀴 돌려주세요. 바늘에 고리가 생긴 게 보이시죠? 뒤에 실을 걸어서 고리 안으로 통과시켜주세요. 이렇게 매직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3개를 떠줄 거예요. 고리와 꼬리실을 잘 잡아주시고요. 고리 안에 바늘을 넣고 뒤에 실 걸고 나와서 고리 밖으로 빼주세요. 실 걸고 두 개 고리 통과. 이렇게 짧은뜨기가 하나 되었고요. 다시 고리 안으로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와서 실 걸고 두 개 고리 통과. 링 안에 바늘 넣고 뒷실 걸고 나와서 두 개 고리 됐을 때 실 걸고 두 개 고리 통과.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3개가 매직링 안에 완성되었고요. 바늘 빼시고 꼬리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1단 끝났고요. 이제 2단 시작하겠습니다.
단을 표시하기 위해서 스티치 마커가 필요한데요. 첫 코 자리 앞에 스티치 마커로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 2단부터는 짧은뜨기 늘려뜨기를 해줄 텐데요. 짧은뜨기 늘려뜨기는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와서 두 개 고리 생겼을 때 실 걸고 두 개 고리 통과. 짧은뜨기 하나가 됐죠? 그럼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늘려뜨기 하나가 됐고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를 두 개를 넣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총 6코로 2단이 완성됐고요. 6코가 맞는지 한번 세어주세요. 3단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짧은뜨기, 늘려뜨기 하나 해주세요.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잘 안 보이실 경우 이렇게 살짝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세트가 반복이 되는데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늘려뜨기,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늘려뜨기, 한 코에 짧은뜨기 두 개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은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짧은뜨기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 세트가 총 3번 반복돼서 9코로 완성이 됩니다. 4단 시작하겠습니다. 스티치 마커 앞으로 놔주시고요. 4단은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2개, 이 세트가 총 3번 반복되는데요. 우선 첫 코에 짧은뜨기 늘려뜨기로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세트 하나가 완성되었고요. 세트 반복하겠습니다. 늘려뜨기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세트 2개가 완성됐고요. 이제 마지막 세트 늘려뜨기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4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4단 12코가 맞는지 한번 세어봐 주시고요. 5단 시작하겠습니다. 스티치 마커 앞에 놔주시고요. 5단은 늘려뜨기 하나, 짧은뜨기 3개, 이 세트가 총 3번 반복됩니다. 우선 첫 코에 짧은뜨기 늘려뜨기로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세트 하나가 완성되었고요. 세트 반복하겠습니다. 늘려뜨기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세트 2개가 완성됐고요. 이제 마지막 세트 늘려뜨기 하나, 한 코에 짧은뜨기 2개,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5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총 15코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5단까지 완성되었으면 편물을 뒤집어서 매직링 꼬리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매직링이 벌어지지 않게 매듭으로 한번 묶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6단 시작하겠습니다. 6단에서 10단까지는 가감없이 짧은뜨기로만 쭉 15코를 떠주시면 되는데요. 총 5단을 더 떠주시면 됩니다. 우선 6단을 함께 떠보겠습니다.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15. 이렇게 해서 6단이 완성됐고요. 10단까지 완성해주세요. 10단까지 다 완성하셨나요? 11단부터는 코수를 줄여나갈 거예요. 여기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한 코로 모아 뜰 텐데요. 사슬 반쪽에 밑에서 위로 바늘 찔러주고 바늘 틀어서 그 옆 코, 사슬 반쪽에 밑에서 위로 바늘 찔러주고 세 개의 고리가 걸렸을 때 실을 걸고 두 개의 고리 먼저 통과시켜주고요. 실을 걸고 나머지 두 개의 고리 통과시켜주세요. 모아뜨기가 하나가 됐고요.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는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반쪽에 밑에서 위로 바늘 찔러주고 바늘 틀어서 그 옆 코, 사슬 반쪽에 밑에서 위로 바늘 찔러주고 세 개의 고리가 걸렸을 때 실을 걸고 두 개의 고리 먼저 통과시켜주고요. 실을 걸고 나머지 두 개의 고리 통과시켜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하나로 끝납니다. 총 10개의 코가 완성됐는지 한번 세어봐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11단이 완성되었는데요. 11단이 완성된 후에 여기서 솜을 채워 넣습니다. 솜이 적당히 채워졌으면 12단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12단은 두 코 모아뜨기를 총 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실이 늘어지지 않도록 잘 잡아당겨주면서 완성해주세요. 짧은뜨기 모아뜨기 하나, 모아뜨기 둘, 모아뜨기 셋, 모아뜨기 넷, 마지막 모아뜨기 다섯. 12단이 끝났으면 실을 적당한 길이를 남기고 잘라주시고요. 돗바늘에 연결을 해주세요. 사슬 반코마다 돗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다 통과됐으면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원형으로 줄어들게 되는데요. 딸기 몸통에 바늘을 몇 번 통과시켜서 실과 솜이 엉키게 해서 풀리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딸기 몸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딸기 꼭지를 뜨겠습니다. 매직링 만들어 주시고요. 매직링 안에 짧은뜨기 6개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짧은뜨기가 끝났으면 바늘 빼시고 꼬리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해서 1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2단 시작하겠습니다. 스티치 마커로 표시해 주시고요. 바늘 넣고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첫 코에 바늘 찔러 놓고 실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4개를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사슬 4개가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사슬 반쪽에 바늘 찔러 놓고 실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사슬에 각각 짧은뜨기를 한 개씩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꼭지 부분 한쪽 이파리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바로 옆 코로 빼뜨기로 이동해 주세요. 바늘 넣고 실 걸고 나와서 그대로 빼주시고요. 사슬 4개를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4개의 사슬이 완성됐으면 두 번째 사슬 반쪽 찔러 놓고 빼뜨기 해주시고요. 나머지 두 코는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 코 빼뜨기로 이동해 주시고요. 다시 사슬 4개 올려주세요. 두 번째 사슬 반쪽 바늘 찔러 놓고 빼뜨기 해주시고요. 나머지 두 코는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 코 빼뜨기로 이동해 주시고요. 다시 사슬 4개 올려주세요. 사슬 4개가 끝났으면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남은 두 코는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 옆 코로 빼뜨기 이동, 사슬 4개 올려주시고요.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 마지막 코 짧은뜨기, 그리고 바로 옆 코 빼뜨기로 이동해 주시고요.
사슬 4개 올려주시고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그 옆코 짧은뜨기, 그 옆코도 짧은뜨기, 마지막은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 딸기 꼭지가 완성되었는데요. 실을 자르시고 돗바늘에 실 연결하셔서 꼭지 뒤쪽으로 안 보이게 잘 숨겨주세요. 이제 딸기 꼭지 위에 줄기 만들 텐데요. 줄기를 만들면서 함께 딸기 꼭지와 딸기도 같이 이어줄 거예요. 연결할 실을 여유 있게 남기시고 잘라주시고요. 사슬 3개를 만들어 줄 텐데 꼬리실도 좀 여유 있게 남겨주세요. 사슬 매듭 만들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사슬이 완성됐으면 실을 빼주세요. 돗바늘에 바늘을 연결해 주세요. 매직링 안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꼬리실 부분도 돗바늘에 껴서 매직링 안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꼭지가 완성된 게 보이시죠? 두 개의 실을 묶어서 풀리지 않게 매듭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꼬리실 부분은 잘라주시고 이제 딸기랑 꼭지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딸기 몸통으로 돗바늘 통과시킨 다음에 딸기 꼭지 뾰족뾰족 나온 부분이 딸기 몸통에 잘 연결될 수 있도록 고정해 줍니다.
연결이 끝났으면 딸기 몸통으로 실을 통과해서 솜과 실이 엉키게 해서 풀리지 않게 해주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딸기실을 수놓을 건데요. 흰색 실을 좀 여유있게 잘라서 돗바늘에 연결을 해주세요. 딸기 몸통 안으로 실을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서 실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해줍니다. 맨 밑단에는 4개 정도의 딸기실을 일정한 간격으로 수를 놔줍니다. 딸기씨가 너무 쏙 들어간 것 같으면 돗바늘로 살살 빼주시면서 작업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윗단부터는 지그재그로 딸기씨가 겹치지 않게 수놓아주면 됩니다. 딸기씨를 적당하게 만들었으면 딸기 몸통으로 바늘 몇 번 통과해서 실 잘라주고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딸기에 체인줄을 연결할 건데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오링을 펜치로 살짝 벌려줍니다. 그리고 딸기 요 고리에 오링을 끼워주세요. 그리고 펜치로 오링을 다시 오므려 주시면 됩니다. 오링 고리 안으로 keychain을 넣어주세요.
드디어 귀여운 딸기 키링이 완성되었네요. 뜨는 시간이 즐거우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으로 달퐁수작이야기 응원해주세요. 안녕!